정죄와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아침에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 뜰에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아주 소란한 사람들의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니 바리새 교인과 율법사들이 한 여자를 끌고 오는데 신발도 벗어버리고 옷매무새가 다 흐트러지고 머리가 산발이 된 여자를 예수님 앞에 대동댕이 치고 기세당당하게 주님 보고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 여자가 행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모세의 율법에는 이런 여자는 돌로 쳐 죽이라고 했었습니다. 선생은 어떻게 말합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결코 사람의 생명을 죽이라고 하지 않을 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모세의 율법조차도 어기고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려고 하면은 그는 하늘에서 보낸 사람이 아니라고, 잘못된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고 조소하고 핍박하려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의 율법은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절대로 지켜야 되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율법을 거역하면 구주가 될 수 없다는 것을 그들이 증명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즉시 허리를 굽히더니만 손가락으로 땅에 글을 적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내용은 성경이 말하고 있지 않지만